자, 그런가 하면 이 대법원장을 향해서 제기한 의혹, 서영교 의원이 녹취부터 틀고 나중에 물어봤다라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 말은 국회에서 국회의원이 이렇게 중차대한 의혹을 제기할 때 사실관계, 기본적인 사실관계조차 확인하지 않은 채 의혹을 제기했다라는 논란과 이어집니다. 함께 보시죠. 4인 회동설 5월 10일 방송, 5월 14일 법사위에서 녹취록 공개, 그리고 나서 9월에 출처 확인을 요청했다는 겁니다. 9월. 5월에서 9월. 6월, 7월, 8월, 9월. 4개월 뒤죠. 자, 열린공감TV 운영자, 그 사이 제보 출처 확인 연락 없었다. 9월이 돼서야 처음 물었다. 동아일보 취재. 국회에서 재생할 생각이었다면 나한테 미리 연락해서 팩트체크하면 좋았겠다. 조선일보 취재. 이 문제를 제기한 유튜버조차도 그거 왜 팩트체크 안 하고 저렇게 국회에서 트냐 라는 취지의 이야기를 동아일보와 조선일보 기자들에게 한 겁니다. 지난 5월 녹취 틀 때 사실관계 출처 확인도 없이 틀었다라는 얘기입니다. 들어보시죠.
제가 제보받은 거고요.
4월 7일인가 4월 10일인가 15일인가 조희대 대법원장하고 좌우장 얘기하고 그다음에 친추시기하고 한덕수하고 복잡 예민이 많아갖고 점심을 먹었다 이러지. 그 자리에서 조희대로 그런 말을 했다는 거야. 이재명 사건 대법원에 올라오면 대법원에서 처리해서 알아서 처리한다. 그런 얘기 했다면서요.
이게 사실인지는 모르겠으나 이게 녹취로 나와 있잖아요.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자, 이에 대해서 서영교 의원의 반박입니다. 회동설 관련 사실을 확인할 수 있을 만큼은 확인했다 라고 했습니다. 내가 확인할 수 있을 만큼은 확인했다 라는 묘한 표현을 했습니다. 확인할 수 있을 만큼만 확인했다. 은 확인했다. 이 만과 은의 차이가 또 있기 때문에 한국말이 이 또 님이라는 글자에 점 하나 찍으면 남이 되걸랑요. 확인할 수 있을 만큼은 확인했다. 두 분의 법조인의 의견도 궁금합니다. 정법조.
글쎄요, 뭐 누구로부터 얼마만큼 확인했는지 그런 부분들을 밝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내가 확인했는데 어떻게 확인했는지 방법을 이야기해야지 그렇게 추상적인 선언만 가지고 해결될 수 있는 그 단계는 이미 지나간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 들고요. 그다음에 저기 4월 7일 나오잖아요. 왜 4월 7일이냐면 4월 4일에 헌법재판소에서 결과가 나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파면됐습니다. 그런데 그날이 금요일이었거든요. 4월 7일이 월요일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다음 시작하는 월요일부터 조희대가 앞장서가지고 사람들 쭉 모았는데 그런데 그중에 누가 들어있습니까? 정상명 총장 들어있는데 정상명 총장이 어떤 분이냐면은 윤석열 대통령 초임 검사할 때 부장검사였고요. 그다음에 윤석열 대통령 결혼식 할 때 그때 줄에 서신 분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정상명 총장이 조희대 대법원장의 고등학교 대학교 선배예요. 그러니까 정상명 총장이 거기 딱 들어가니까 아구가 딱딱딱 맞고 아 이거는 이제 큰일이 났네 이렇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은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정상명 총장이 아무리 고등학교 대학교 선배였다고 하더라도 조희대 대법원장 만난 적이 일생 살면서 한 번도 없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모르는 선배예요?
전혀 모른대요. 왜냐하면 거기가 명문고등학교니까 그러니까 법조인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저도 저희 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선배들 중에 모르는 사람 많습니다.
저희 학교는 다 아는데 그런데 워낙 명문고등학교니까 잘 몰랐나 봐요. 그렇게까지 말씀을 하셨으니까 그 정도 이야기했으면은 이제 서영교 의원도 내가 사실은 누구한테 물어봤는데 그 사람이 그렇게 이야기했다. 이 정도면 내가 할 만큼 한 거 아니냐? 이렇게 좀 구체적으로 이야기해야 되는 거 아니냐?
예.
저희 이야기는 뭐랑 똑같냐면요. 요즘 뭐 호텔 같은 데 가면은 빙수가 비싸다면서요. 그냥 딱 가가지고 얘 일단 딱 시켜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봤더니 이게 호텔 빙수라서 10만 원이래. 아니 나는 한 3, 4만 원 줄 알아가지고 5만 원밖에 안 들고 왔는데 어떻게 할래? 뭐 이렇게 이야기한 거랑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저렇게 중대한 걸 터뜨리려고 하면 사전에 어떠한 것인지 두 번, 세 번 체크를 하고 그랬었어야 됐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무작정 질러버리고 난 다음에 지금에 와가지고 내가 할 만큼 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게 무슨 설득력이 있겠는가. 저는 서영교 그 의원님은요, 국민들하고 그다음에 무엇보다도 조희대 대법원장한테 사과부터 해야 되는 것이 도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양 변호사님 어떻게 보십니까?
근데 국회의원은 헌법상 면책특권이 있죠. 국회에서 행한 발언을 가지고는 뭐 민사나 형사적으로나 법적인 책임을 묻지 않는다는 특권이 규정되어 있는데 그 면책특권을 굳이 규정해놓은 이유가 국회의원은 최소한 국민의 대리인으로서 국회에서 국가적인 문제와 관련된 의혹 제기나 아니면 뭐 문제 제기는 충분히 할 수 있게 보장을 해준 겁니다.
네.
그러니까 마치 이제 뭐 부승찬 의원이나 서영교 의원의 이제 조희대 대법원장 저 녹취록이나 이제 그 사적 만남 회동 의혹 제기에 대해서 사실 언론이 너무나 공격을 많이 당하고 있는데 아니 저는 의혹 제기는 할 수 있다고 봐요. 다만 그걸 의혹 제기를 넘어서서 증거도 없는데 마치 뭐 만난 것처럼 문제를 삼아서 막 그거에 대해서 막 강제로 사퇴를 시키고 끌어내리고 그렇게 선을 넘으면 안 되겠지만 최소한 문제 의혹 제기를 하고 그리고 실제로 이거에 대해서는 뭐 양쪽 진영 다 시민단체나 이런 데서 이미 고발이 들어간 상황이라 서울경찰청에서 이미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수사 결과가 나와서 물론 저도 대법원장께서 사적 만남을 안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 뭐 증거도 명백하지 않고 많이 좀 불투명해 보이기 때문에요. 하지만 만에 하나 그게 문제가 있다고 하면 정말 큰일이기 때문에 그건 수사를 하면 될 일이고 아니라고 밝혀지면 이런 일이 없도록 앞으로 예방 차원에서 의혹 제기는 할 수 있다고 보는데 조금 너무 과도한 비판이 가해지지 않나 좀 그런 생각은 듭니다.
예, 반론까지 전해드렸습니다.